전우용 역사학자. 얼마 전 제가 생각하는 대통령의 자격 조건 여섯 가지에 관해 포스팅한 바 있습니다. 유력 대선 후보의 최근 언행을 보기로 제시하니 패친 여러분께서 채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역사의식이 있을 것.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과 천구백칠십구 년 부마항쟁을 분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우리 정부가 이념 편향적 죽창가를 부른 탓에 한일 관계가 이 지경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 박식할 것. 그는 지평과 지평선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중병 환자에게는 임상시험을 거치지 않은 약이라도 쓰게 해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삼. 부지런할 것. 그는 낮술을 즐겨 마십니다. 그는 유명한 지식인들에게 몇 달간 족집게 과외를 받았다는데 일일 일망언이라는 지적을 받습니다. 사. 신중하되 과감할 것. 그가 내 장모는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준 일 없다고 한 직후 그의 장모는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는 종로에 문제의 벽화가 등장한 직후 올림픽에 국민의 시선이 집중된 상태에서 야당 대표와 협의도 없이 야당에 기습적으로 입당했습니다. 오. 약자 편에서 살아왔을 것. 그는 노동자들이 일주에 백이십 시간씩 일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없는 사람은 부정식품 이하라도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육. 후덕할 것. 그는 제 맘에 안 드는 장관의 취임을 막기 위해 장관 후보자가 공직자도 아니던 시절에 그 자녀들이 받은 표창장, 장학금, 체험활동 증명서 등까지 잔인하게 트집잡아 그 후보자의 일가에 멸문지화를 안겼습니다. 그가 대변인으로 임명한 사람은 사기꾼에게 뇌물받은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았습니다. 전우용 역사학자.